할렐루야. 성경 달인되기에 참여한 일산새중앙교회 백종한장로입니다. 저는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의 책명, 장수, 주제, 대구분, 단원 장수, 대, 단원 내용 순으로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세오경 다섯 권입니다. 창세기는 오십 장으로서 주제는 선민시작, 이 대 구분, 일 대는 사 대 사건으로 일 장 천지창조, 삼 장 인간타락, 육 장 홍수심판, 십 장 바벨탑 사건, 이 대는 사 대 족장으로 십이 장 아브라함, 이십일 장 이삭, 이십칠 장 야곱, 삼십 장 요셉. 출애굽기는 사십 장으로서 주제는 구약교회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애굽에서 구원으로 일 장 이스라엘 애굽 생활, 이 장 모세의 소명, 오 장 애굽 십 대 재앙, 십이 장 유월절 기원과 출애굽, 십오 장 광야 생활 불평. 이 대는 말씀 수혜로 십구 장 시내산에서, 삼 대는 하나님께 예배 준비로 이십오 장 성막과 제사 계시, 삼십이 장 제수에 대한 율법, 삼십오 장 성막 건축과 봉헌. 레위기는 이십칠 장으로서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제사 통한 교제 예배로 일 장 오 대 제사, 팔 장 제사장 제사, 십일 장 성결 제사, 십육 장 속죄일 제사. 이 대는 규례 통한 교제 규칙으로서 십칠 장 종교적 규례, 이십일 장 제사장 규례, 이십삼 장 절기 성물 안식년 희년 등, 이십육 장은 상별규례, 이십칠 장 서원규례입니다. 민수기는 삼십육 장으로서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주제는 선민 계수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일 차 계수 출애굽자로서 일 장 일 차 계수 규칙, 오 장은 일 차 계수자에게 준 율법, 이 대는 계수 기준 순종과 불순종으로서 십 장 시내광야 바란광야, 십오 장 제사율법 규례, 이십 장은 신광야 모압평지, 이십이 장 이 절은 발람과 발락, 삼 대는 이 차 계수로 가나안 입성자로서 이십육 장 이 차 계수와 여자 상속 후계지명, 이십팔 장 재물절기서원, 삼십일 장 정복과 분배 출가한 여자 상속 규례, 신명기는 삼십사 장으로서 주제는 순종자에게 주시는 삼시대 메시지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과거는 교훈으로 일 장 광야 생활을 하고, 이 대는 현재는 실천으로 오 장 계명 지키고 자녀교육, 칠 장은 자판군치 법도 지키고, 팔 장은 여호와의 복 망각을 금함, 십 장 십이 절은 복과 저주는 선택, 십이 장은 종교 생활에 관련 규례, 십육 장은 절기재판 전쟁의 규례, 이십일 장은 사회생활에 관련 규례입니다. 삼 대는 미래는 선택으로서 이십칠 장 복과 저주의 선택, 삼십일 장은 후계자 지명과 고별설교입니다. 구약 역사서 열두 권입니다. 여호수아는 이십사 장으로서 주제는 약속의 땅을 개척하라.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가나안 정복으로서 일 장 요단강 도관 정복전진, 육 장 중부 여리고 아이성, 구 장 남부 기브온의 소음 북부, 십일 장 십육 절은 가나안 정복사, 이 대는 가나안 분배로서 십삼 장 동쪽 지파 제단 사건, 아니, 요단 동편 이지파 반기역, 십사 장 서쪽 구지파 반기역, 이십 장 레위지파성 도피성, 삼 대는 가나안 정착으로서 이십이 장 동쪽 지파 제단 사건, 이십삼 장은 여호수아 고별사, 사사기는 이십일 장으로서 주제는 사사들을 통한 구원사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사사시대 배경으로서 완전정벌 실패, 이 대는 사사시대 구원사역으로서 삼 장 완전정벌 실패로 가시오, 삼 장 칠 절은 옷니엘 에훗 삼갈, 사 장은 드보라와 바락, 육 장은 기드온, 구 장은 아비멜 악행, 십 장 일 절은 돌라, 십 장 삼 절은 야일, 십일 장 입다, 십이 장 팔 절은 입산 엘론 압돈, 십삼 장 삼손. 삼 대는 사사시대 말기 현상으로 십칠 장 미가우레인 우상숭배, 십구 장 레위인 첩사건. 룻기는 사 장으로서 주제는 고엘로 메시아 계보에 오른 룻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룻의 소명으로서 일 장 룻의 소명과 사명, 나오미가 저버린 사명. 이 대는 룻의 헌신으로서 이 장 룻의 헌신, 나오미가 저버린 헌신. 이 장 팔 절은 보아스를 만남, 나오미가 버린 만남. 삼 대는 룻의 보상으로서 삼 장 보아스의 사랑, 나오미가 버린 사랑. 사 장은 보아스와 결혼으로서 사명이 교체. 사무엘상은 삼십일 장입니다. 주제는 선민 왕국 건설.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과도기 사사 사무엘로 일 장 사무엘의 등장 동기, 이 장은 엘리 몰락과 사무엘 등장, 이 대는 사울왕으로서 팔 장 초대왕 사울 등장, 십삼 장은 사울왕의 몰락 징조, 삼 대는 다윗왕으로서 십육 장 다윗의 등장, 십팔 장 다윗의 시련, 이십일 장 다윗의 도피생활, 이십사 장은 다윗의 용서, 이십칠 장은 다윗의 블레셋 승리와 사울 몰락. 사무엘하는 이십사 장으로 주제는 선민계대 다윗 왕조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다윗왕 부흥기로서 일 장 정치적 부흥, 육 장은 영적 부흥, 팔 장은 군사적 부흥, 이 대는 다윗왕 시험기로서 십일 장 밧세바의 사건, 십이 장 나단의 책망, 삼 대는 다윗왕 시련기로서 십삼 장 압살롬의 반역 진압, 십구 장 세바의 반역 진압, 이십일 장은 다윗의 치세 사건들. 열왕기상은 이십이 장으로서 선민 왕국 가름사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단일 왕국으로서 일 장 솔로몬의 출현, 삼 장 솔로몬의 부와 지혜, 오 장 솔로몬의 성전 건축, 구 장은 솔로몬의 존귀, 십일 장은 솔로몬의 쇠퇴. 이 대는 분열 왕국으로서 십이 장 남북 분열 배경, 십오 장은 분열 왕국의 왕들, 십칠 장 엘리야의 사역, 이십 장은 아합과 여호사벳 동맹 아하시야 말로. 열왕기하는 이십오 장으로서 주제는 남북 왕조 흥망사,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남부 왕조로서 일 장 북아시아 요람의 통치, 엘리사 사역, 팔 장 십육 절은 요람 요람 남아시아 예후의 통치, 십일 장은 아달라 요아스 통치, 십삼 장은 요아스 요아스 아마샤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, 십오 장은 아사라 우시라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야 베가 요담 아하스 통치, 십칠 장은 앗수르에게 북왕국 몰락, 이 대는 유다 왕조로서 십팔 장 히스기야 통치, 이십일 장은 므낫세 아몬 통치, 이십이 장은 요시야 요아스 요아스 아마샤 여로보암 아니, 이십이 장은 요시야 요아스 요야김 요양이 통치, 이십사 장 십칠 절은 시드기야 통치와 유다 바벨론 포로. 역대상은 이십구 장으로서 주제는 선민 구속 계대사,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선민 역사로서 일 장 아담부터 포로까지 족보, 사 장은 십이 지파의 족보, 구 장은 포로 귀환 세대와 사울집의 족보, 이 대는 다윗 역사로서 십일 장 다윗 왕조 출현, 십삼 장 언약궤 운반의 저주와 축복, 십팔 장 전쟁 영토 확장, 이십일 장은 인구조사와 성전 건축 준비, 이십삼 장은 성전 봉사 및 국가 조직 정비, 이십팔 장은 다윗의 말년. 역대하는 삼십육 장으로 주제는 선민구속 계대 정통사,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솔로몬 역사로서 일 장 솔로몬 왕시대, 이 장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, 팔 장은 솔로몬의 영화, 이 대는 유다 역사로서 십 장 왕국 분열 과정과 르호보암, 십삼 장은 아비아사, 십칠 장 여호사밧, 이십일 장은 여호람 아하시야, 이십이 장 십 절은 아달라 요아스, 이십오 장 아마샤 우시아 요담 아하스, 이십구 장 히스기야, 삼십삼 장은 므낫세 아몬 요시야, 삼십육 장은 요아스 요야김 요야긴 시드기야, 바벨론의 성전 파괴, 고레스의 성전 재건 명령. 에스라는 십 장으로서 주제는 바벨론에서 일, 이 차 귀환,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일 차 귀환과 성전 재건으로 일 장 스룹바벨 인도, 삼 장 성전 재건, 이 대는 이 차 귀환과 성전 재재건 개혁으로서 칠 장 에스라 인도와 성전 재재건, 구 장은 이방 배우자의 척결운동입니다. 느헤미야는 십삼 장으로서 주제는 바벨론에서 삼 차 귀환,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삼 차 귀환과 성벽 재건으로 일 장 느헤미야 인도, 삼 장 성벽 재건, 칠 장은 성전 재건 후 계수, 이 대는 신앙개혁으로서 팔 장 에스라 부흥회 언약갱신, 십일 장 거주민 분배와 성벽 봉헌시, 십삼 장은 느헤미야 개혁입니다. 에스더는 십 장으로서 주제는 선민의 궁극적 승리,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유다인의 위기로서 일 장 와스디페이와 에스더의 간책, 이 장 십구 절은 하만과 모르드개의 대결, 이 대는 유다인의 승리로서 오 장 아말렉 하만 집의 멸망, 팔 장 부림절의 기원입니다. 시가서 다섯 권입니다. 욥기는 사십이 장으로서 주제는 욥의 고난 시험과 승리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욥의 고난 시험으로 일 장 시험의 배경, 일 장 십삼 절은 삼 대 시험, 이 대는 욥의 고난 논정으로서 삼 장 일 차 충고와 답변, 십오 장 이 차 충고와 답변, 이십이 장 삼 차 충고의 답변, 이십칠 장은 욥의 항변, 삼십이 장은 엘리후의 충고, 삼 대는 욥의 고난 승리로서 삼십팔 장 하나님 말씀 일, 사십 장 십오 절은 하나님 말씀 이, 사십이 장은 욥의 배가복입니다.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서 주제는 하나님께 찬송과 다양한 고백, 오 대 구분입니다. 제일 권은 창세기 관련 일 편, 제이 권은 출애굽 관련 사십이 편, 제삼 권은 레위 관련 칠십삼 편, 제사 권은 민수기 관련 구십 편, 제오 권은 신명기 관련 백칠 편입니다. 잠언은 삼십일 장으로서 주제는 선민이 배우고 가르쳐야 할 지혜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지혜 교훈으로서 일 장 잠언 지혜 서론, 이 대는 지혜 적용으로서 삼 장 잠언 지혜들, 십 장은 의인과 악인의 잠언 지혜, 십육 장은 경건한 삶의 잠언 지혜, 이십이 장은 지혜자의 잠언 지혜, 이십오 장은 처신의 잠언 지혜들, 삼 대는 지혜 보호록으로서 삼십 장 아굴의 잠언 지혜, 삼십일 장은 르무의 잠언 지혜입니다. 전도서는 십이 장으로서 선민, 주제는 선민이 헛됨을 극복하는 지혜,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헛됨의 논제로서 일 장 인생의 헛됨, 일 장 십이 절은 인생의 헛된 것들, 이 장은 헛됨의 극복 조언으로서 칠 장 인생사의 지혜 교훈, 십이 장 구 절은 인생 지혜자로 살라. 아가서는 팔 장입니다. 주제는 남녀 결혼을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. 일 대는 구애로 사 대 고문입니다. 일 대는 구애로서 사랑의 기쁨, 이 장 칠 절은 결혼 약속한 두 여인, 이 대는 결혼으로서 삼 장 혼인 축하, 사 장은 신랑과 신부의 교창, 삼 대는 갈등으로서 오 장 사랑의 위기, 사 대는 성숙이로서 육 장 사랑의 성숙. 대예언서 다섯 권입니다. 이사야는 육십육 장으로서 주제는 심판과 메시아를 통한, 메시아를 통한 구원, 남은 자의 구원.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하나님의 심판 예고로 일 장 유다에 대해, 십삼 장 십이 개국에 대해, 이십사 장 주의 날에 대해, 이십팔 장 심판과 축복에 대해, 삼십육 장은 히스기야 사건으로, 이 대는 하나님의 구원 예고로서 사십 장 고레스로 구원, 사십 장 사십구 장은 메시아로 구원, 오십팔 장은 영광스러운 미래로 구원, 예레미야는 오십이 장으로서 주제는 심판과 순종자 회복 약속. 삼 대 고문입니다. 일 대는 유다 심판 경고로서 일 장 예레미야의 소명, 이 장은 유다의 십이 대 경고, 이십육 장은 예레미야의 시련, 삼십 장은 함, 어, 유다 이스라엘 회복 예언, 삼십 장은 함락된 예루살렘, 삼십사 장은 함락된 예루살렘, 이 대는 이방인 심판 경고로서 사십육 장 국외국의 심판 예언, 삼 대는 유다 포로와 회복 예표로 오십이 장 여호야긴 석방, 예레미야에는 애가는 오 장으로서 주제는 심판된 예루살렘에 대한 애가, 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 오 대 애가는 일 장 예루살렘의 함락 폐허, 이 장은 예루살렘의 함락 원인, 삼 장은 예루살렘의 함락 탄식, 사 장은 예루살렘의 함락 참상, 오 장은 예루살렘의 회복 강구. 에스겔서는 사십팔 장으로서 순장, 심판 후 순종자는 마른 뼈처럼 회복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임한 말씀으로 일 장 에스겔의 소명, 이 대는 임할 심판으로서 사 장 유다 심판, 이십오 장 팔 개국 심판, 삼 대는 임할 회복으로서 삼십삼 장 이스라엘 회복 예언, 사십 장은 메시아로 새 성전, 새 예배, 새 은혜. 다니엘은 십이 장입니다. 주제는 바벨론에서 다니엘의 칠십 년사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다니엘이 경험한 육 대 사건으로 일 장 바벨론 동화정책을 거부, 이 장은 느부갓네살의 신상꿈 해석, 삼 장은 풀불에 던짐받은 세 친구, 사 장은 느부갓네살 왕의 큰 나무꿈 해석, 오 장은 벨사살 왕의 술자석 벽글자 해석, 육 장은 일 일 삼 회 기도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짐받음, 이 대는 다니엘이 본 사 대 환상으로서 칠 장 네 짐승의 환상, 팔 장은 두 뿔 숫양과 숫염소 환상, 구 장은 칠십 일의 환상, 십 장은 미래의 예언적 환상, 삼 대는 다니엘이 본 삼 대 끝날 계시로 십이 장 책의 기록된 자 구원, 십이 장 오 절은 천이백구십 일, 십이 장 십이 절은 천삼백삼십오 일입니다. 소예언서 열두 권입니다. 호세아는 십사 장으로 주제는 결혼한 호세와, 호세와 고멜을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새로운 관계로서 일 장 결혼한 호세와 고멜, 이 장 이 절은 방탕한 고멜, 이 장 십사 절은 고멜을 속량하라. 이 대는 관계 불화로서 사 장 전 계층이 타락, 육 장은 회개를 거부, 구 장은 임할 형벌, 십일 장은 과거 애굽 구원 상기, 십삼 장은 형벌의 필연성, 삼 대는 관계 불화로서 십사 장 돌아온 자의 회복 약속, 요엘은 삼 장으로서 주제는 회복된 선민에게 성령 약속, 삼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선민 징계에서 일 장 사 대 징계와 회개 촉구, 이 대는 선민 회개 권면으로서 이 장 심판 경고와 회개 촉구, 이 장 십팔 절은 회개시 성령 약속, 삼 대는 선민 회복으로서 삼 장 선민 대적자 심판, 삼 장 십사 절은 선민 회복 후 복약속. 아모스는 구 장으로서 주제는 다윗의 집을 통해 남은 자 회복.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심판으로 일 장 팔 개국 심판, 삼 장은 오 대 회개 촉구, 칠 장은 오 대 심판 환상, 이 대는 회복으로서 구 장 십일 절 오 대 회복 약속. 오바댜는 일 장으로서 주제는 에돔 멸망과 유다 구원 약속입니다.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에돔 멸망으로서 일 장 일 절 멸망의 예고, 일 장 십 절은 멸망의 이유, 일 장 십오 절은 열국의 멸망, 이 대는 유다 구원으로서 일 장 십칠 절 구원받은 이스라엘의 심판. 요나는 사 장으로서 주제는 요나의 니느웨 선교 사명, 이 대 구문입니다. 일 대는 요나의 첫 번째 사명으로 일 장 요나의 불순종, 이 장은 요나의 환난과 기도, 이 대는 요나의 두 번째 사명으로서 삼 장 요나, 요나의 순종, 사 장은 요나 통한 선교 교훈. 미가서는 칠 장입니다. 주제는 유다 심판 경고로 메시아로 구원 약속. 삼 대 구문입니다. 일 대는 심판 경고로서 일 장 백성에 대해, 삼 장 지도자에 대해, 이 대는 회복 약속으로 사 장 메시아 왕국으로, 오 장 메시아 탄생으로, 삼 대는 구원 약속으로서 육 장 과거 애굽 구원으로, 칠 장은 미래 구원 확신. 나훔은 삼 장으로서 주제는 하나님 은혜를 저버린 니느웨 멸망 선고. 일 대 구분, 일 대 니느웨 멸망은 일 장 니느웨 멸망과 유다 구원 선언, 이 장은 니느웨 멸망의 비참, 삼 장은 니느웨 멸망의 원인과 필연. 하박국은 삼 장입니다. 주제는 하박국의 두 가지 질문과 감사. 일 대는 하박국의 첫 번째 질문으로 일 장 일 절 왜 불의자에게 침묵, 일 장 오 절 하나님의 대답. 이 대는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으로서 일 장 십이 절 왜 악한 자를 사용, 이 장 하나님의 대답. 삼 대는 하박국의 감사로서 삼 장 하박국의 고백. 스바냐는 삼 장으로서 주제는 여호와의 날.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불회개자는 심판의 날로서 일 장 심판 경고와 회개 권면, 이 대는 회개자는 구원의 날로서 삼 장 형벌과 구원. 학개서는 이 장입니다. 주제는 기한 후 성전 재건 사 대 메시지, 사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성전 건축 재건하라로 일 장 성전 재건 방치는 저주, 이 대는 두 성전을 비교하라로서 이 장 일 절 성전은 외형이 아니라 영광, 삼 대는 성전 건축 후 복을 비교하라로 이 장 십 절 성전 건축 전후의 복, 사 대는 성전 건축 후 기대하라로 이 장 이십 절 성전 건축 후 멸망과 구원. 스가랴는 십사 장으로서 주제는 성전 건축 재개와 도래할 메시아 왕국입니다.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성전 건축 중으로 일 장 회개의 촉구, 일 장 칠 절은 여덟 가지 환상, 육 장 구 절은 여호수아의 면류관과 싹, 칠 장은 근신 금식 질문과 네 가지 답변, 이 대는 성전 건축 후로 구 장 메시아 초림과 배척, 십이 장은 메시아 강림과 통치, 말라기서는 사 장으로서 주제는 변질신앙 책망과 회복시 구원 약속, 이 대 구분입니다. 일 대는 죄의 책망으로 일 장 백성의 불평에 대해, 일 장 육 절은 제사장들의 죄, 이 장 십 절은 백성들의 죄, 이 대는 구원 약속으로서 삼 장 십육 절 회복시킬 선지자, 아니, 기념책의 기록제자들, 사 장 일 절은 주의 날, 사 장 사 절은 회복시킬 선지자 파송 예고.